자, 다음에는 이제 구조체를 해보겠습니다. 구조체는 이제 사용자 정의 자료형이라고도 하고 사용자가 자료형을 이제 새로 정의하는 것입니다. 그 struct 키워드로 만들고 structure는 사실 structure의 줄임말이죠. 구조라는 그 뜻의 줄임말이고 struct person 해서 이제 struct person type 자료형, 이 person 구조체라고 할 수도 있죠. person 구조체. 여기는 이제 우리가 이제 이름, 나이, 키 라는 이제 이 자료형을 이제 합쳐서 struct person이라고 하고 요걸 이제 자료형이라고 보면 되기 때문에 이제 struct person type 변수 p라고 하는 거죠. 이렇게 이게 자료형이고 p struct person type 변수 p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초기화는 이제 이렇게 바로 할 수도 있죠. 이렇게 하면 이제 바로 이제 값이 들어가고 이 타입을 각각 맞게 이제 넣었죠. 그리고 p.name 이렇게 하죠. 이 변수 p에는 이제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이제 p 안에 있는 이제 name 값, 나이, 키 이렇게 하면은 이제 구조체 안에 있는 값을 이제 다 찍었죠. 이렇게 하면 이제 구조체의 기본 사용법이 되겠습니다.